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또 아침에 이렇게 햇살 가득할 때 나왔죠. 해가 뜨기 전에 한번 싹 살펴보았는데요. 아, 제가 어저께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 못내미를 만들었다 하고 보여드렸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하고 진짜 비교가 되죠. 그런데 어저께 물관수하고 영양제 관수도 하고 그리고 다시 걸이대로 내놨어요. 실외기죠. 그런데 금방 이뻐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육이들은 한번 손길이 가면 훨씬 예뻐진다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제대로 보살펴서 요 걸이대 다육이들 못지않게 그렇게 예쁘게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햇살이 너무 가득하고 바람도 적당히 좋고 온도도 최상이고 해서 다육이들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녹기란이 이제 노랗게 이렇게 꽃을 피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의 아이들은 지금 비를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물이 조금 심하게 고픈 상태이기는 합니다만 뭐 그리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물이 안 들고 있는 춥스도 이렇게 있고, 야, 햇빛에 비친 이 터치미가 아주 환상이고요. 제가 요 엘샤를 여기다 이제 내놨습니다. 웬만큼 적응을 했고요. 또 물 반응도 이렇게 했어요. 살짝 한 것 같아서 걸이대에 요거는 조금 일찍 내놨고, 또 하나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아직 물 반응을 약간만 했는데 요거 체리 환타지아도 제가 걸이대에 이렇게 내놨습니다. 살짝살짝 이제 자리를 하나씩 바꿔가지고요. 신입들 나올 아이들은 나오고 또 기존에 이렇게 적응이 되었던 아이들은 이렇게 그대로 걸이대에서 클 겁니다. 요거는 조이스 틀러스 금인데요. 물 반응 안에서 제가 저면관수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적당히 아주 잎장을 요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이쁩니다. 자, 요것도 아주 오래된 묵둥이 리틀 뷰티죠. 요런, 요런 아이들은 아주 지금 보기 힘든데요. 요것도 베네서콜도 지금 얼굴 사이즈를 지금 줄이고 있어요. 이게 물고파서 지금 이러거든요. 근데 어쨌든 화요일 날 비 소식이 있으니까 비를 기다렸다가 맞추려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조금 물고파도 참아라 하고 있습니다. 요 레티지아 철화도 이제 완전히 뿌리 활짝 해가지고 물 반응 보여서 또 걸이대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보면 진짜 행복해요. 야, 이거 보세요. 멀티카울 립스틱이 요렇게 예쁩니다. 얼굴에 이쪽이 어, 제가 간섭이 심해서 이쪽이 잎장이 한 두세 개가 떨어졌는데요. 어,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항상 이 케어를 해줘야 돼요. 어, 병증이 있는지 요 생장점이 자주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증세가 있는지 살펴봐야 한답니다. 오늘은요, 어디다가 눈길을 둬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음, 싱그러운 맛이 있습니다. 요 춥스는 이 계속 작년부터 내내 노숙을 하니까 요렇게 바람에 타가지고 깐잎장이 희끗희끗한 게 아직 안 없어지고 있어요. 요 아이는 하엽도 잘 안 생기고요. 또 요렇게 그대로 구엽을 갖고 있으면서 신엽도 올리고 그런답니다. 분갈이를 못 해줘가지고 요렇게 잎마름 현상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거는요, 분갈이 할 시기가 지나서 이래요. 얼른 해줘야 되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걸이대에 나와서 노숙을 하니까 다육이들 확실히 다르죠. 건강세가 있고, 요거는 시프러스랍니다. 요게 엠파스예요. 엠파스가 요 아이도 봄에 예뻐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살짝살짝 물이 들어옵니다. 그리고요, 요렇게 제가 며칠 새 보니까 요 원종 방울 복랑 금이요, 파-, 핑크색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노숙을 하니까 찬바람 쐬고 요즘 기온차가 있어가지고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아이는 목대에서 작은 깨알 같은 아가들이 밑에서 엄청 나온답니다. 그래서 저렇게 좀 숭성숭성한 그 저 공간을 좀 채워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음, 햇빛을 보고 바람을 쐬니까 다육이들이 건강해진다라는 거를 느낀답니다. 그런데 제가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은 여기보다, 이 걸이대보다요, 그쪽이 햇빛이, 오후에 햇빛이 있어요. 이쪽 걸이대는 정오나 한 시 정도 되면 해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별다로 차광을 안 해요, 제가. 그리고 웬만큼 저희 다육이들은 좀 적응을 했고 그래서 차광을 안 하는데요. 이게 오후 햇빛이 찌는 곳은 다육이들이 아무래도 그 햇빛과 바람에 타가지고 다육이들 얼굴이 이렇게 조금 거칠거칠해져요. 요 환엽성로 또 화상을 끄트끄트를 입고 바람에 타서 끝입장이 희끗희끗하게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게 이제 바람에 탄다라고 말씀을 하는 건데, 깡 노숙을 하면 다육이들이 아무래도 거칠어지고 또 색감도 둔탁해지고 그렇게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오후 햇빛은 약간은 그 화상 때문은 아니고요. 다육이 색감이 맑고 투명하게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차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출근을 하니까 중간에 차광을 해주고 걷어주고 이걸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깡 노숙을 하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어쨌든 걸이대 있는 쪽은 오후 햇빛이 많지 않아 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예쁜 모습을 유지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런데 에어컨 실외기 쪽은 햇빛이 오후 햇빛까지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들은 좀 거칠해지고 어, 탱탱하고 건강한데 잎장이 거칠거칠해지면서 조금 색감도 둔탁하고 이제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아주 봄볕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쁩니다. 안쪽에도요, 요거 보세요. 요 라디칸스가 좀 탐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러냐면 이 라디칸스는요, 요렇게 봄에 신입으로 살짝 들어와서 그 뭐 나중에 잘못되더라도 이 꽃을 보면서 키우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대로 살려서 또 내년에 또 보고 또 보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음, 꽃이 굉장히 오래 가요. 그래서 아주 이쁘고 사랑을 받습니다. 요때쯤이면. 그리고 제가 늘 걱정했던 크리스피 뷰티가 이제 뿌리 활착을 해가지고요. 물반응도 해서 잎장이 도톰해졌어요. 도톰해졌습니다. 아, 요 아이하고 좀 비슷하게 닮은 블랙 마디바 분갈이 해줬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이쪽에 아이들은 물이 조금 고픈 상태이긴 한데 하엽 정리, 제가 하엽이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대충 눈에 보이는 아이들을 해줬어요. 요 드라큐라 요거 아니 길박음, 길박음도 하엽을 좀 하고 나니까 아이고 조금은 깔끔해 보이는 것 같고요. 엄청나게 하엽을 많이 진 아이가 여기 또 있었습니다. 요게 드라큐라거든요. 드라큐라가 그 구엽 넓은 잎장이 음, 말라져 있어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억지로 안 띄고 그대로 놔뒀잖아요. 요 가운데 얼굴을 제대로 만들게 좀 오랫동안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그 바깥에 길게 나와 있는 구엽을 전부 띄워주고 이제 요 가운데 얼굴이 꽃 모양으로 제대로 만들어졌죠. 하엽 정리를 싹 해주고 나니까 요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조개도 하나씩 있고요. 철화로 엮여가는 모습도 이쁘고 지금 물이 아직 고픈 상태인데도 굉장히 짱짱하니 이쁩니다. 자, 배를 조금 그렇게 다 사람의 손이 닿다고 요거 스타브스금도 하엽 정리 해줬어요. 저희 집에 와가지고 하엽 정리 해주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귀엽고 깜찍하죠? 요거 이천 원, 삼천 원 눈대리 외두짜리 하나 데려왔는데 요렇게 다육생활 하면서 물론 묵은둥이 오래 키우는 아이들도 있지만 요렇게 아가들 하나씩 사이사이 껴가지고요. 이렇게 쌈박하게 이쁜 맛을 보는 재미도 있답니다. 요런 것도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아가 자구가 밑에서 또 뾰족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모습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분갈이에서 물 적응 훈련 받고 이렇게 조금씩 햇빛 적응 훈련 하러 나온 마커스 금도 이제 햇빛 적응 훈련 하라고 여기다 내놨어요. 요것도 이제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햇빛 적응 훈련한 다음에 거리대로 내보내려고 합니다. 물 반응 늦게 하는 저 키 큰 아이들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깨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물 반응은 조금씩 합니다. 그래서 조급하게 맘먹지 않고 약간 느긋하게 기다린다면 다육이들 상태에 따라서 조금 일찍 반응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또 조금 늦게 반응하는 아이들이 있고 그렇답니다. 요 방울이도 여기서 가운데서 또 새 아가 잎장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봄에는 물관수 충분히 하고 손길을 한 번 더 가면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 있죠. 못난이다, 관리를 제대로 잘 못했다 하고 보여드렸는데 제가 제대로 물관리하고 자주 살펴서 여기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못지않게 건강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 예뻐지는 모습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강해서 약간씩 차광을 하면서 얼굴이 거칠어지는 모습, 그런 걸 조금 없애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분갈이도 하고 저면관수도 해야 되겠죠. 요거는 슈가베이비랍니다. 이제 자리를 잡은 모습이 보이죠. 얼굴을 빵실 키웠습니다. 이것도 저면관수를 한번 하고 나니까 이렇게 자리를 잡았답니다. 손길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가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보살펴주고 이렇게 한 번씩 쓰다듬어 주면 훨씬 예뻐져요. 요거는 별의 눈물 백화인데요. 아직 꽃봉오리를 올릴 기미가 안 보여요. 너무 직광에 내놓으면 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오전 햇빛을 보게끔 이렇게 해놨답니다. 반대쪽으로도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오늘은 진짜 햇빛 좋고 바람 좋으니까 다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이쪽에서 햇빛을 조금 못 받고 있는 요 파스텔 철화도요. 요 아이가 그 화상에 좀 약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직접적으로 내놓지 않고 여기다 이렇게 놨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햇빛에 노출되면 얼굴이 굉장히 지저분하고 거칠어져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약간 반그늘에 놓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 적응하는 아이들도 밑으로 이렇게 왔죠. 아, 제가 요거 분갈이 한 거 보여드릴게요. 다는 못했지만 몇몇 아이들을 예쁜 화분에 식재를 했거든요. 그 예쁜 화분에 식재한 아이들도 제가 다음 영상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우선 요거만 보여드릴게요. 블랙 마디마대요. 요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음, 생일 선물로 짝꿍 대신에 베란다에서 아주 귀하디 귀하게 기둥이를 한번 키워보려고 한답니다. 상당히 매력 있어요. 이 까망이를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요거만큼은 아주 이쁩니다. 뭐 비싸서가 아니고요. 요 마디바라는 말에 혹하고 꽂혔답니다. 이 마디바가 까망이, 그래서 마디비하고 옆에 같이 나란히 키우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오전 햇빛의 아래층에서도 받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이 건강해졌고, 요거 로사로아도 제가 엄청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지금 햇빛 적응 훈련을 하라고 요렇게 바람 좋은 곳에 여기 잠깐 햇빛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 적응 훈련을 시킨답니다. 이 적응 훈련이요, 물 적응 훈련도 그렇고 햇빛 적응 훈련도 그렇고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햇빛이 위치에 따라서 계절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햇빛 적응 훈련 그렇게 시키는 게 낫고, 아, 제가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끼리 걸려가지고 어, 제대로 음, 편애하고 뭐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열심히 그쪽에 아이들도 케어를 해서요. 여기 아이들 못지않게 예쁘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케어를 하는지 그 과정도 한번 또 알려드리고 또 보고 드리고 그렇게 해볼게요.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름을 일일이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네요. 요거는 마우나로아, 마우나로아, 그리고 요거는 페넥, 페넥도 아주 제가 기둥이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음, 베르테르예요. 베르테르. 아주 베르테르가 뽀얀 분이 아주 이쁩니다. 자, 반대로 가볼게요. 자, 반대쪽의 아이들도 여전히 예쁜 미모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가 물이 고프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별로 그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화요일까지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 홍매화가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살짝살짝 아주 유심히 관찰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끝입장에 바람이 타서 희끗희끗 저렇죠? 이제 그래도 오후 햇빛, 조금 햇빛이 조금 올해는 좀 강하게 일찍 들어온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더위가 좀 일찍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햇빛이 하늘에서 위에서 이제 직광으로 쐬일 때쯤 되면 또 다시 차광을 살짝살짝 해줘가며 케어를 해야 된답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끝입장에 까뭇까뭇하게 이렇게 화상을 살짝살짝 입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어느 정도는 저는 감수를 합니다. 음, 낮 시간에 돌볼 수가 없으니까 감수를 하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차광막 없이 화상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저쪽은요, 제가 또 창턱에다가 다육이들을 올려놨더니 문이 안 열려가지고 저쪽까지 못 가는데요. 저 누다하고 요 드로잉, 드로잉이 엄청나게 이뻐졌어요. 근데 저 누다도 약간 화상이 약한 아이라 저 햇빛이 조금만 더 강해지면 차광을 조금씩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꽃봉오리를 올리는 모습도 예쁘고요. 아, 물 반응해서 환경에 적응하는 아이들도 엄청 예쁩니다. 그런데 내내 <laughs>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을 제대로 보살피질 못해가지고 제가 계속 마음에 걸려가지고요. 그 아이들 집중 케어하려고 그래요. 아이고, 엔젤스 핑거도 아주 물이 고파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음, 화요일날 이제 비를 듬뿍 맞으면 훨씬 더 활성화를 보이면서 예쁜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치아와 금은요, 이렇게 지금 여기도 지금 햇빛이 강하잖아요. 아직은 오전이라 괜찮은데 오후 되면 이렇게 경사져 가지고 오후 햇빛은 안 쐬요. 그래서 분갈이한 아이들도 너무 때앞부터 내놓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마리아 금은 제가 포토체 요건 분갈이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봄에는 분갈이 안 하고 가을 때쯤 해주려고 이렇게 포토채 그대로 놓고 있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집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데 음, 제대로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순둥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아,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는 그동안 분갈이 했던 아이들이 완전히 자리 잡아가지고 나름대로 자, 각자의 미모를 뿜뿜 하고 있는 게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진짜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페어리킨이랍니다. 빛감도 아주 예쁘고요. 아주 생각보다 순둥순둥해서 너무 예뻐요. 꽃대도 이렇게 제가 꽃을 보려고 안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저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 못난이들하고 비교가 돼서 또 한마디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쪽에 아이들도 열심히 케어해가지고 여기 있는 아이들 못지않게 예쁘게 그렇게 할게요. 요거 보세요. 골드바이솔이 속에서 이렇게 자주빛으로 나온답니다. 제가 바이솔을 자신 없어 하곤 하는데요. 아, 요 아이만큼은 그래도 한동안은 이쁜 모습을 오랫동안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살짝 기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형광색 빛이 이 햇빛에 많이 노출이 되니까요. 약간 둔탁해졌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자, 여전히 다육이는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제가 제 저를 자책하고 뉘우치면서 다육이들을 제대로 케어하고 자주자주 보살피고 케어를 하면 확실히 예뻐진다는 거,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에어컨 실외기 있는 아이들 열심히 돌봐서 그렇게 할 건데요. 여기 이 쪼꾸미들 트레이에 있는 아이들도요, 제가 물을 열심히 주고 햇빛을 이렇게 음, 쐬게끔 요 트레일러도 요 좁은 공간이지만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햇빛을 많이 받게끔 하거든요. 그랬더니 좀 많이 이뻐졌어요. 요렇게 작은 쪼끔인데도 묵은둥이라 색감도 들어오고요. 이 로제트 얼굴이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나면 꽃 모양을 아주 제대로 갖추고요. 분이 저, 작아서 이렇게 터져라 하는 아이들도 있고, 요 부용도 아주 꼬질꼬질 못 났었는데 요새 물관수 하고서 또 활력제 이런 걸 한 번씩 챙겨주니까 이렇게 이뻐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는 손길이 한 번 더 가면 확실히 이뻐진다는 걸 제가 느낀답니다. 많이 뉘우쳤어요. <laughs> 실외기 아이들, 그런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이 걸이대 하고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하고 비교가 되면서 많이 뉘우치고, 그쪽의 아이들도 열심히 케어해서 예쁘게 건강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 변화하는 모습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아주 햇살도 좋고 날씨도 좋고, 아, 벚꽃이 지금 한창이라요. 뭐 축제 분위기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도로가 꽉꽉 막혀서 좀 이동하기에 불편할 것 같은 생각이 또 든답니다. 토요일인데 엄청 바쁘죠. 자, 바쁜 생활 다육이와 함께 열심히 생활하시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쁜 다육이 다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꺼야 하는 게 항상 아쉽습니다. 요 밑에 있는 아이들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저것도 못난이었었는데 오전 햇빛을 저기서 이렇게 보니까요. 저 아이시그린 가까이서 못 보여드리는데 저 아이시그린이 살짝 물도 차고 약간 그랬었거든요. 근데 밖에 내놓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회복을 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는 역시나 음, 햇빛과 바람이 너무 좋고, 아, 물 관리도 물 관리도 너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아이가 많이 걱정이다 하고 저면관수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카메라 렌즈상으로는 크게 변화를 못 느끼시겠지만 이 아이가 물 반응을 했습니다. 잎장이 약간 펴지고요. 가운데 생장점이 있는 데서 약간 신엽이 올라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이렇게 조금 늦어도 어, 열심히 케어를 하면 반응을 하면서 조금씩 회복해가는 모습이 아주 너무 예뻐요. 힘들게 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요걸 재미를 느끼고 즐기면서 하시면 예쁜 모습을 반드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토요일날 실방도 있고 아주 바빠요. 영상도 하나 제가 예쁜 화분 하나 식재해서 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예쁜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 얼른 보시고 얼른 얼른 챙기시길 바랍니다. 너무 이뻐요. 이뻐서 아주 기대 만발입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 소식 전해드린답니다. 자, 이따가 실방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